예, 우리 팬 시청자분들, 저는 패션 아티스트 예술로 활동하고 있는 패션다크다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애장품을 소개할 텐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고 잘 자주 사용하는 저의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방인데, 제가 스트랩 가방을 좋아해요. 예, 그래서 옆으로 매는 가방을 좋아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이 가방은 일단은 동묘에서 샀는데 되게 멋있어가지고, 예, 작년 여름이었나? 동묘 가서 사왔는데 되게 마음에 들고 잘 착용하는 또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되게 너무 예쁩니다. 예, 되게 이렇게 멋있고 되게 예쁜 제품이고, 안에도 이렇게 통도 있고, 뭐 여기 지퍼 버클 캡, 예, 포인트로 줄 수 있는 또 아이템들 하나씩 이렇게 줄도 이렇게 달려있고요. 되게 멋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잘 사용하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도 가방인데, 두 번째는 큰 가방? 예, 그 가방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자주 사용하는 가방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인터넷으로 샀는데 안에가 굉장히 이렇게 넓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 샀고 인터넷으로 샀었는데 이거는 시중에 파는 제품입니다. 라르코하우스라는 저는 그 인터넷 쇼핑몰에서 샀는데, 예, 뭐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잘 어울리는 스트리트 가방입니다. 예, 해서 여기 포인트로 버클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달려 있고요. 되게 편안하게 무난하게 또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또 가방 아이템. 네, 두 번째 제품이었고, 세 번째는 셀카봉인데 팬분한테 받은 선물입니다. 네, 팬 선물한테 제가 예전에 셀카봉을 가지고 있었는데 너무 쉽게 고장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튼튼한 걸 팬 선물에 선물해줬는데 딱 중간 사이즈? 너무 작지도 않고 또 크지도 않는 사이즈입니다. 해서 제가 이제 뭐 방송이나 또 유튜브 촬영할 때도 이 셀카봉 꼭 들고 다니면서 또 뭐 야외 방송이나 할 때 꼭 쓰고 다니는 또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와, 중간 사이즈? 크기라서 크기도 되게 이렇게 크게 이렇게 넓게 되는 또 아이템 중 하나인데 되게 좋게 쓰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또 저희 팬분한테 받은 선물이기 때문에 좀 더 잘 아껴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우리 이거 주신 우리 팬분들 팬 선물인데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제품이었고, 여기가 포인트인 게 사진을 찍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셀카나 할 때 이 버튼만 딱 누르면은 핸드폰이 블루투스로 연결되어 가지고 딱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또 아이템입니다. 아이템이어서 굉장히 또 활용도가 좀 좋고, 그 다음에 진짜 좋은 아이템으로서 또 여러분께 또 이렇게 좋게 표현할 수 있는 또 그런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자, 잘 안 고장나게 조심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제품이었고, 네 번째 제품은 지갑입니다. 예, 지갑을 제가 자주 쓰는 편인데, 여기 카드 지갑, 그냥 지폐 카드 지갑인데 좀 낡았어요. 좀 이렇게 찢어지기도 하고 오래됐는데, 이거는 제 생일, 저희 친누나가 생일 선물로 준 지갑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진짜 버리지 않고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지갑이고, 여기 보면은 이니셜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제 본명 잘 안 보이겠지만 제 본명 정윤호라고 적혀 있는데 영어로 해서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 지갑이에요. 그래서 평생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그래서 좋은 또 아이템이에요. 또 지갑은 또 잘 쓰고 다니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디카 그 캠코더인데, 이거는 또 브이로그나 유튜브 촬영할 때, 또 개인적인 또 패션 촬영할 때 쓰려고 샀던 아이템인데, 소닉이라는 캠코더 카메라입니다.
배터리가 다 닳아가지고 불이 안 들어오는데, 이거는 한 30만원? 예전에 인터넷으로 30만원 싸게 주고 샀는데, 지금은 좋은 카메라들 한 100만원, 또 500 그렇게 하죠. 100 단위가 넘는데 이거는 30 몇만원 주고 샀는데 괜찮아요. 예. 괜찮하게 저렇게 또 쓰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영상이나 뭐 패션 촬영할 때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촬영하면은 되게 좋은 또 아이템 중 또 하나이기 때문에, 자, 웬만하면 잘 거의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외출할 때도 그렇고 어디 잘, 또 제가 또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무조건 카메라는 무조건 챙깁니다. 예. 근데 이거 놓고 났을 때는 이제 뭐 핸드폰으로 촬영하겠지만 진짜 애용하는 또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간직하고 잘 쓰는 또 편이기 때문에 소닉 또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태블릿 PC인데, 이거는 제가 핸드폰을 매장에 홍대 쪽에서 사러 친구랑 갔었는데 호객을 당한 거예요. 호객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제가 산 건 맞아요. 근데 이제 핸드폰을 사고, 당시 핸드폰이 갤럭시 S90 5G를 샀었는데 이것도 같이 사래요. 그래가지고 에? 처음에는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좀 필요하겠구나 해가지고 또 산 케이스입니다. 예. 이 제품은 이제 그 래퍼 비아이님이 광고를 하시던 제품이고요. 진짜 잘 사용하고 있고, 예, 언제든지 편안하게 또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또 아이템이고, 이거는 한 달에 이제 데이터가 나갑니다. 예, 한 달에 한 13,000원씩 내고 또 사용하는 또 아이템이기 때문에 잘 사용하고 있는 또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제가 아끼는 제품 중에 마지막은 이번에 그 제가 다크 롤링으로 활동했을 때, 예, 쓰던 볼캡인데 제 차 자작을 한 거예요. 예, 제작을 한 또 아이템인 볼캡인데, 다크 롤링으로 활동했을 때, 예, 쓰던 볼캡인데 제 차 자작을 한 거예요. 예, 제작을 한 또 아이템인 볼캡인데 여기 다크 롤링으로 이렇게 적혀있죠. 다크 롤링으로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거는 진짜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이고, 이거는 제가 직접 커스텀한 모자예요, 여러분들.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뭔가 클립도 붙여있고, 뭔가 이렇게 무슨 밑단? 옷 밑단 같은 걸 이렇게 붙여있는데, 이거는 직접 제가 커스텀한 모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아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첫 자체 제작 모자 커스텀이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자면 바지예요. 가죽 바지 밑단을 잘라가지고 이게 이렇게 뭐 호치케스나 뭔가 고정할 수 있는 칩으로 이렇게 고정을 했는데, 이거는 옷 셔츠인데, 예, 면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인 거고요. 뒤에도 그렇고, 예, 해서 직접 커스텀한 모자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끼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또 여러가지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오늘 봐주신 우리 팬분들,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영상과 좋은 아이템들과 좋은 패션으로 이렇게 보답할 수 있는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많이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고, 저는 이만 가보고, 예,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